자, 그러면 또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전주들도 수급이 돌아와 주면서 장 후반에 빨간불을 켜줬습니다. 이 원전 테마는 홍주 원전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기도 하고 앞으로도 수혜를 받을 만한 쪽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또 하나의 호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수원에서 폴란드 원전 수주전에 참여를 했는데요. 이제 한국이 마지막으로 수주했던 원전이 아랍에미리트가 4기였는데 지금 이번 규모는 6기라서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윤석열 정부가 목표로 했던 10기 달성에 거의 60%를 벌써 돌파를 하게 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원전주에 대해서 더욱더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번 호재로 인해서 원전주 조금 더 급등을 기대해봐도 되는 것인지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은 이제 원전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호재가 나올 겁니다.
네네.
이거는 요번에 러시아가 만든 사태라고 보시면 좋아요.
러시아가 만든 사태.
네, 결국은 이제 러시아의 에너지를 의존했던 각국의 유럽 국가들이 요번에 이제 그 원전 그 에너지 안보에 대한 이제 위협을 받았단 말이죠.
네.
결국은 이제 에너지 자립이 목표가 돼야 되는데 그나마 이제 친환경 에너지라고 하는 이런 대체 에너지 여기 쪽에서 성공을 거둔 국가는 유럽에서 독일이 유일합니다.
음. 음. 어.
독일이 그나마 유일하고요. 근데 그마저도 한 마을 정도를 운영하는 데 손색이 없는 거지 한 국가를 운영하는 데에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결국은 무슨 이야기냐. 앞으로는 전기차 시대가 이제 돌아오고요. 그리고 모든 것들이 전기로 활용이 됩니다.
음.
결국은 이게 탄소 중립을 기조로 하기 때문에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 건데요. 이런 에너지 자립, 과연 대체 에너지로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죠.
음.
결국은 원전이라는 큰 이 핵심 에너지가 필요한 건데 그러고 나서 대체 에너지가 있는 거죠.
음.
요번에 안보, 에너지 안보에 대한 위협을 받았던 유럽 국가들이 각국에서 지금 원전에 대한 또 다른 시각을 내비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아이디어를 내보내고 있고요. 그런데 이 시점에서 원전 플랜트 공사라는 이 수주를 줄 수 있을 만한 국가가 어디가 있냐?
음.
그나마 한국, 미국, 일본 정도예요.
오, 네.
일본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가장 가성비 있는, 한마디로 싸게 좋은 걸 지을 수 있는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무이합니다.
그렇겠네요.
네.
네.
결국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한국의 기술력, 한마디로 원전 플랜트 시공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 세계 대형 원전의 순위권 안에 들어가는, 원전 기술력은 순위권 안에 들어가는 아주 훌륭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 수주는 사실 이제 윤석열 정부가 10기 수출이 목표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좀 낮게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어.
한 20기까지는 저는 충분히 무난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 어.
이제 그 좀 노후된 원전에 대해서 이제 또 이제 재설비 그리고 이런 전력 설비부터 시작해서 안전 설비까지 지금 전반적으로 다 점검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소형 원전까지, 그리고 소형 원전 모듈에 대한 이런 또 관련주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후발주, 지금은 핵융합에 관련된 관련주만 올라가고 있지만 앞으로는 그 밑에 올라오는 안전설비라든가 재시공 설비라든가 전력 설비라든가 이런 그런 뭐 플랜트 시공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아까 이야기한 수자원 쪽, 그리고 또 보냐면은 소형 모듈, SMR 원전, 소형 모듈 원전 여기까지도 지금 후발주들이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죠.
네.
그러면은 결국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 모멘텀이 동반이 될수록 원전 테마에서 지금 돌고 돌아줄 수 있는 순환의 카테고리, 테마별 카테고리는 약 한 7, 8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모멘텀은 훨씬 더 많이 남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네.
그러니까 원전은 여러분들이 좀 놓치지 말아야 될 테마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이제부터 아마 세계에서 굉장히 큰 원전에 대한 재부각이 될 겁니다.
<laughs> 네.
예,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미 저희 주토피아 방송 시작하면서부터 원전주에 대해서는 정말 강조를 많이 하셨는데 또 오늘 이런 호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기대감이 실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저희가 히든 종목으로 또 원전 관련주들을 접근을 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한신기계 같은 종목, 그리고 건설주들도 나오고 있고요. 186%로 수익을 챙겨갔고 또 여기 후발 종목들도 관심 있게 보고 계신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 공개가 될지 궁금하시죠? 저희가 원전 테마에 대해서도 로드맵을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오직 노란톡에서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갖다 대시기만 하면 바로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하고요. 앞에서 식품 테마 했었죠. 식품과 사료 관련 테마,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 원전 테마에 대해서도 로드맵 오직 노란톡에서만 받아보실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가지치기가 돼서 종목별로 아주 세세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각 테마별, 종목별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로드맵 꼭 받아보시고요. 원전주에 대해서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